자, 이번에 할 게임은 헬테이커라는 게임이고요. 어느 날 당신은 원대한 꿈을 가지고 일어났습니다. 여 악마들이 가득한 하렘을 만드는 꿈이죠. 하렘? 하지만 당신은 이 꿈이 쉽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목숨을 잃을 만한 위태로운 상황이 닥칠 것도요. 여 악마들이 관련된 일이라면 그만한 대가가 따를 수밖에 없지 라고 말하며 당신은 지옥으로 여정을, 여정을 떠나기 시작합니다. 어, 야, 시작부터 브금 좋고. 아, 이게 움직이면은 턴이 깎이네요. 아, 뭐야! 죽었어. 다 왔는데. 어, 이게 아닌 것 같은데? 아니, 첫 판부터 진짜, 어? 장난질이요. 아! 자, 이제 제대로 간다. 오케이. 지옥 고객 서비스 센터의 판데모니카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 우리 집에 한번 오면 알게 될 거야. 오히려 그쪽을 도와줘야 할 판인데? 뭐 고르지? 근데 처음 만났는데 우리 집에 오라는 건 좀 아닌 것 같고, 얘가 지금 지쳤어. 그러니까 도와줘야지. 아, 성공했어. 그래주면 좋겠네요. 지금 커피 한 잔이 너무 마시고 싶은데 지금 제정신이 아니네요. 어, 이 가시는 뭐야? 아, 이게 그게 턴제가 줄어드네. 그럼 빨리, 아, 깨야지.
아, 쉽네. 너랑 나랑 지금 당장 하자. 뭘 해? 뭘 하는데? 어? 뭘 해? 좋아. 물어볼 필요도 없지. 그럴 시간 없어. 여자들 모으느라 바빠. 아, 상당히 고민되는 선택지네. <laughs> 좋아. 상남자 스타일로 간다. 악마 하렘? 가여워라. 다들 네 영혼을 찢으려 들 텐데 이건 꼭 봐야겠다. 뭘 봐, 보기는. 와, 이번엔 세 마리야. 열쇠 먹고. 아, 아 잠깐만. 아, 야, 씨. 그렇다면은 비켜! 그렇지. 인간이야? 진짜 인간? 제발 같이 데려가줘. 응? 아, 이번엔 세 명이야. 어, 좋아. 물어볼 필요도 없지. 일이 너무 쉽게 흘러가는데? 좀 물어봐야겠어. 내가 볼 때는 여태까지 이거 두 번째 선택지가 좋게 넘어갔거든? 그러니까는 두 번째. 지옥문을 건너려면 인간이 필요해서 그래. 어차피 한 몸일 필요도 없잖아? 야, 뭐야, 이거 아니야? 자, 좋아. 드디어 필멸자들의 세계를 타락시키자. 자, 스테이지 삼 클리어. 아, 쉽네, 이 게임. 아, 이번엔 좀 어려워 보인다, 이거. 아, 쉽네, 이 게임. 야, 이거 돌 안 부셔지는데? 오케이! 얼씨구, 대가리 빈 멍청이들이 더 왔어. 저 못생긴 놈은 처음 보네. 어디서 놀다 온 사람이냐, 넌?
그쪽이랑 노는 게 가장 재밌어 보이는데? 정말 달콤하네. 제발 날 더 모욕해줘. 이 게임 뭔가 좀 이상하게 흘러가는 것 같긴 한데, 아... 근데 처음 본 사람한테 두 번째 선택지는 좀 예의 없어 보이니까는 이거. 오케이, 성공. 비디오 게임 같은 거? 좋지, 안 될 거 있나? 턴, 턴제 전투 게임만 좋아한다면 뭔? 별로 상관없어. 자, 오 탄이죠? 비켜, 이씨. 저 열쇠를 일단 먹고. 아, 야, 잠깐만. 죽었네. 그렇다면은
A few moments later.
이걸 밀고, 이걸 밀고. 그렇지! 그렇지! 예! 야, 너 하렘 만든다면서? 껴줘봐. 이거 진짜 고민된다. 어떡하지? 그래, 이 번이야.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이게 턴제 게임이거든? 그러니까 이 번을 선택하는 거지. 그런 고통을 겪게 될 순 없지. 자, 망설임 없이 일 번. 어차피 깰 생각이었어. 어디 막을 수 있으면 막아봐. 뭐라는 거야? 이번에는 제 천사같이 생겼다. 아, 아, 이것도 깨라. 이것도 아니네. 인생 조언. 둘 중에 한 명만 죽여달라고? 근데 자살을 하면은 내가 죽을 거고, 내가 죽을 순 없으니까는 둘 다 죽여야지. 어쩔 수 없네. 아니, 근데 이게 인성 문제가 아니라 어쩔 수가 없어. 내가 살려면은 어떻게 선택지가 없잖아. 아, 어쨌든 살았잖아요. 이게 깰 수 있을까? 이거 내 머리로는 못, 못 깨요. 아, 진짜 힘들다. 아, 어, 퍼즐 넘기기. 이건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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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악마를 찾고 있지, 나는. 야! 아니, 아, 야. 이런 게 있었어? 아, 이, 너 여태 뭐 한 거야, 나?
이거. 아, 이것도 아니야. 잠깐만. 이번에 또 있을지도 몰라. 그렇지, 있지. 방금 그 퍼즐을 푼 거야? 대단한데? 얘한테 이제 진실을 말하느냐 아니면은 거짓말을 하느냐 이건데, 저스티스가 뭐야? 정의지. 그러면은 거짓말을 치면 안 돼. 이거. 그렇지. 아, 역시 똑똑해. 나 아까부터 너네 싫었어. 비켜. 아, 이러면 안 되네. 그럼 뭐 피해가야지. 아, 이게 제일 쉽다, 이게. 아, 얘가 대빵인가 보다. 영혼을 바치래. 그럼 노예로 써주겠대. 싫어, 내가 여기까지 얼마나 힘들게 올라왔는데. 악마들을 네가 원하는 대로 다룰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 거냐? 너 빼고 지금 다 들어왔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세요? 왠지 이거, 이거일 것 같아. 아, 이거 아닌가? 뭐야. <laughs> 팬케이크, 아, 팬, 팬케이크 좋아하는구나. 이렇게 구 탄까지 클리어 했어요. 몇 탄까지 있을까, 이거는? 그냥 넘기자. 뭐야, 누가 또 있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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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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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부시는 거다. 아. 빨리, 빨리. 아. 아. 남자건, 여자건, 머리빨이 중요해. 그래서 나는 머리 스타일. 막대해줘야 되는 거를 좋아하는 것 같으니까는. 나 집 좀 보내줘, 제발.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돼. 오. 찍었는데 맞췄어. 아, 얘 팬케이크.
이 아저씨 팬케이크 장사만 했나 보다. 여기 팬케이크. 야, 넌 그 책 좀 그만 봐. 데이트? 그럼 얘랑 그 지금 이 친구랑 사귀고 있는 건가? 아, 맞다. 아까 커피 먹고 싶다고 했다. 뭐 갑자기 돌변했어. 아, 뭔 소리야. 왜 이랬어? 경찰 왔다고? 아, 진짜 또 무슨 일로 찾아오셨을라고.
아, 열, 열면 게임 끝나네. 그럼 안 열어. 뭐 여기 있는 거 다 안다니까는 뭐 문 열어줘야죠. 어쩌겠어. 아니, 야, 다짜고짜 팬케이크를 건네주는 사람이 어디 있어. 야, 그걸 또 받아먹어? 와. 그렇게 헬테이커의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. 이상 당신의 친구 베엘제붑의 나레이션이었습니다.